오직 예수 그분만 내.
행복한 정시기도 시간입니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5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아멘. 바울은 디모데에게 디모데후서 4장 5절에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그랬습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바로 이 귀한 복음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떠나 살았고 죄 가운데 살았고 또 사단의 그 함정 운명 가운데 우리는 살았습니다. 복음도 모르고 종교 생활하고 또 우상 숭배하고 여러 가지 미신을 섬기고 또 어둠 가운데 답 없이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우리가 이 복음을 알게 됐고 예수가 그리스도, 그분이 참 구원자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성경 말씀이 듣게 되고 또 그 하나님 말씀이 믿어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전도자를 통해서 복음을 받고 예수가 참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게 된 것이 얼마나 참 감사한지 모릅니다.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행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만드셨고 하나님과 함께 살도록 지음받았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하나님 떠나서 죄 가운데 또 사단의 그 유혹을 받아서 거기에 종로로 타는 순간 인간에게 모든 문제가 찾아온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 떠나면 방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처음부터 우리에게 복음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죄와 저주와 재앙에서 해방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는 정말 권세자로 오셨습니다. 그분이 메시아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믿는 자 속에 그분이 성령으로 오셨습니다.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성령이 오늘도 내주하고 계시고 그 성령은 여러분을 인도하고 계시고 그 성령은 여러분 안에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정말 언약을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의 모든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우리가 구원받고 또 하나님의 은혜로 또 믿음 생활하고 교회 생활하고 예배 생활하고 자녀된 신분과 권세를 누리게 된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아직도 이 복음 몰라가지고 하나님 떠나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마귀의 노예처럼 살아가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정말 하나님 몰라가지고 우상숭배하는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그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게 뭐겠습니까? 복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가 그리스도를 됨을 증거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전도자의 일을 하도록 부르신 것입니다. 정말 저와 여러분이 예배를 통해서 힘을 얻고 우리의 남은 생애가 정말 나와 함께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 땅에 전하는 전도자의 일에 쓰임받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역에는 아직도 복음받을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족 중에 믿어야 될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그 한 사람 한 사람 우리가 마음에 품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구원의 시간표가 올 줄 믿습니다. 전도자의 일을 하는 것이 가장 가치 있는 일이요, 전도와 선교하는 일이 가장 보람된 일이요. 이것 때문에 우리의 삶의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믿음의 온 가족들 평생 복음 전하는 일에 쓰임받는 증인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창세전에 우리를 부르셔서 구원하셨고 자녀 삼아 주셨고 예수가 그리스도됨을 고백하게 되었고 또 아버지 예배의 축복을 누리게 하셨고 교회를 섬기게 하셨고 직분을 주셨고 특별히 우리를 전도자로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평생 전도자의 행복을 누리게 하시고 아직도 복음 몰라 답 없이 방황하는 사람들에게 정말 답을 주는 참된 전도를 회복하는, 그리고 정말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의 일에 전도자의 정말 아버지 쓰임받는 우리 믿음의 온 가족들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이 밤도 하나님 복음의 말씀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안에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그리스도 능력이, 내 안에 성령의 역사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보좌의 능력이, 내 안에 시공간의 초월이, 내 안에 237 살리는 빛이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전도자를 돕고 내 안에 후대를 세우며 내 안에 현장에 증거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그리스도 능력이, 내 안에 성령의 역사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보좌의 능력이, 내 안에 시공간의 초월이, 내 안에 237 살리는 빛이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전도자를 돕고 내 안에 후대를 세우며 내 안에 현장에 증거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전도자를 돕고 내 안에 후대를 세우며 내 안에 현장에 증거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전도자를 돕고 내 안에 후대를 세우며 내 안에 현장에 증거가 임하길 기도합니다. 내 안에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그리스도 능력이, 내 안에 성령의 역사가 임하길 기도합니다.